이번 시간에는 반올림을 통하여 소수의 나눗셈의 몫을 어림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십사 점 칠 나누기 오의 몫을 어림할게요. 자, 이십사 점 칠을요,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다면 이십오에 가깝죠. 그래서 이십오를 오로 나누면 바로 오가 됩니다. 자, 이십사 점 칠이라는 수는요, 이십오보다는 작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몫도 역시 오보다는 작고 오에 가까운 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식, 두 번째 식, 세 번째 식의 몫을 보셨을 때 오에 가까우면서 오의 작은 수는 바로 가운데 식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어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두 번째 식도 가보도록 할게요. 삼십육 점 삼 나누기 사의 몫을 어림할게요. 삼십육 점 삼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다면 삼십육이고요. 삼십육 나누기 사는 구가 됩니다. 자, 삼십육 나누기 사가 구니까 삼십육 점 삼은 삼십육보다 크겠죠. 어, 그럼 몫이 구보다는 크면서 구에 가까운 수가 되겠다라고 어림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에 가까우면서 구보다 큰 바로 첫 번째 식이 옳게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몫을 어림할 수 있습니다. 바로 반올림을 통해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꼴로 바꿔주신 다음에 가까운 수의, 어, 몫을 어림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